오늘은 요알못 제 요리 알지 못한 제가 한번 집에 그냥 사온 그 대하를 가지고 소금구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갑자기 해볼 건데 뭐 방법도 몰라. 그냥 한번 시도만 해볼 거예요. 방법 뭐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해볼 건데 우선 준비한 건 이겁니다. 홈플러스에서 산 제철 생물새우라는데, 네, 생물은 맞죠? 근데 다 죽었네요. 오늘 건데 살았나? 죽었네요. 예, 죽었고요. 그리고 소금구이인데 흰 소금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함초소금, 이거 했잖아. 구운 소금인데 어차피 구운 소금 괜찮나? 함초소금 이걸 넣어가지고 한번 구워볼 거예요. 한번 해보는 거죠 뭐. 어떻게 뭐 죽게 하겠습니까? 아, 뚜껑이 있네, 뚜껑. 뚜껑도 준비해두고, 이게 맞는 뚜껑이 있어야 되는데. 아유, 살림 다 깨졌다. 살림 다 깨졌어. 아유, 아유, 아유. 자, 맞는지 한번 볼게요. 보자. 안 맞네. <laughs> 안 맞아도 어쩔 수 없어. 이거밖에 없어요. 소금 튀어도 어쩔 수 없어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우선 소금을 깔아야 되겠네. 소금을 깔아야 되는데, 자, 어떻게 깔아야 되나. 소금을 다 부을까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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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자, 이게 안 보이게 다 깔아야 된다는데, 어머, 어머, 어머. 아, 미쳤나봐. <laughs> 네, 부었습니다. <laughs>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어떻게 되겠죠? 뭐 이미 구운 것 같아. 이미 구운 것 같아. 자, 붓고 새우를 저의 손톱, 마이 손톱으로 뜯어주겠습니다. 어둘래, 씨, 살인 줄 알지. <laughs> 욕한 거 아닙니다. 뭔가 쳐다보는 느낌인데요? 이거 어떻습니까? 뭔가 좀 싱싱하죠, 그래도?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수염 움직인 거 아닌가? 니 움직인 거 아니야? 수염 움직이는데? 아, 미끄러진 건가? 모르겠다. 자, 우선 가스를 켜고, 오씨, 깜짝이야. 불을 켜고 우선 새우가, 아니다, 소금이 달궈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? 우선 뭐 손질 없습니다. 손질 없고 먹을 때 손질하면 되겠죠? 아닌가? 반대인가? 이 무맛에 하는 거죠 뭐. 원래 다들 이렇게 자취하면 어설프게 해먹지 않습니까? 뭐 먹어보고 맛만 있으면 되는데 뭐 맛이 없으면 어떻습니까? 뭐 그냥 뭐 해먹는 거죠. 달궈지고 내야 되나? 달궈지기 전에 내야 되나? 니 아나? 난 모르겠네. 어떻게 해야 되나? 여러분 아십니까? 아, 그냥 오이도 가서 먹을 걸 그랬나? 비도 오는데 이 비 오는 날 왕새우 소금구이 오이도 가서 같이 먹어야 되는데 같이 먹을 사람도 없고 그냥 그래서 그냥 혼자 그냥 집에서. 잠깐만, 이건 튀면 넣어야 되나? 뭔가 움직이는데? 저 소금 움직이는데? 올려볼게요. 뭔가 틱틱틱 소리 이쁘게 나야 되는데. 야, 이쁘게 나야 된다. 지금 일로 와보라니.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. 어머, 어머, 딱딱 소리 나죠, 지금? 얼마 없습니다, 양은. <laughs> 혼자 먹는데요, 뭐. 올리고, 배보다 배급도 그냥 소금이 더 많네. 오, 뭐, 김이 올라옵니다. 덮어놓고, 오, 소리 나죠, 소리 나죠? 여기서 센 불에 다 해야 되겠죠? 우선은 보고 또 뒤집어 줄 때 되면 뒤집어 줘야 되겠죠? 조금 줄여볼까요? 불? 너무 센가? 불온도 한번 하고, 소금을 좀 적게 넣고 그랬나 봅니다. 어머머, 어머, 소리, 소리, 어머, 소리. 막 수염 나와. <laughs> 이거 다치겠는데요? 이거 조심해야 되겠는데? 어머머. 겁나서 약불로 줄였습니다. 오래 익히면 되지 않을까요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익을 때까지 자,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
아, 떨립니다, 떨립니다, 떨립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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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역시 또 저 겁쟁이죠. 불 줄이겠습니다. 저는 단 한 번도 소금구이가 새우 소금구이 이렇게 무서운지 몰랐습니다. 어머, 어머, 또 꺼졌습니다. 불 또 꺼졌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이거 중간에 그만둘 수도 없고. 살짝만 약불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머, 또 꺼진다. 어떡하냐. 어머머머머머. 얘 어떡하냐, 얘 어떡하냐, 어떡하냐. 어머, 얘도 쓰러질라 그러고 뭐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어떡하냐. 이렇게 해서 약불로 계속 익혀주겠습니다. 약불로. 아휴, 괜한 도전이었을까요? 아, 무섭습니다. 요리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. 요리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. 아, 어떻게 되는 걸까요? 한번 또 열어볼까요? 아우, 뭐. <laughs> 한번 열어볼까요? 오, 또 시작되었습니다. 또 시작되었습니다. 또 탁탁 거립니다. 탁탁탁 거립니다. 아유, 무섭습니다. 저는 새우를 먹을 때 머리까지 그냥 확 씹어 먹는 스타일이거든요. 뭐 다른 분들 보니까 머리는 땡강 따가지고 요거는 버터에다 구워 먹니 뭐 바싹 구워 먹니 하는데, 저는 그냥 내장부터 머리까지 그냥 바싹 씹어 먹는 게 그냥 좋더라고요. 새우는 단 꼬리 부분만 살짝 뜯어내는 것도 먹는데, 예전에는 꼬리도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다 하나하나 놓치기가 싫어가지고 다 그냥 먹었던 것 같아요. 아, 잠깐만, 요즘 요 정도면 된 것 같은데요. 네, 한번 끄겠습니다. 불 끄고 가스도 꼭 꺼야 됩니다. 요리할 때는 공기청정기가 잘 돌아가라. 나를 살려라. 자, 지금 주변에 소금 튄 거랑 수염 잘린 거랑 막 지금 막 아비규환입니다. 아비규환. 이건 뭐, 와, 이건 뭐 장난이 아닙니다. 지금 뭐 파주인데 뭐 누가 파주라서 전쟁 난 줄 알겠습니다. 지금. 아, 따마 열어보겠습니다.
야, 김 보입니까, 김? 야, 딱 열면은 제가 상상했던 그림은 뭔가 그 고소한 냄새와 그런 좀 주황빛 도는 그 새우의 그 새우깡에 보이는 새우의 건강한 모습이 생각났었는데, 지금 이 비주얼은 그냥 탔습니다. 뭐 소금도 다 탔고, 뭐 이제 후라이팬 그래도 써봐야 되겠는데 이거 못 쓸 수 있겠네 이거. 어쨌든 이거 뭐 씻어봐야겠고, 그 다음에 요거 새우도 뭐 익긴 익었는데 뭐 그렇게 비주얼이 좋진 않습니다. 한번 옮겨 담아 보겠습니다. 둘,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여러분.
급조, 완전 급조한 새우, 왕새우 소금구이 완성입니다. 꼭 굳이 뭐 오이도 안 가더라도 먹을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지만, 지금 요리 끝내고 난 생각은 역시 맛있게 먹으려면 여러분 어디를 가야 될까요? 오이도로 지금 당장 떠나십시오. 집에서는 이 비주얼밖에 안 됩니다. 뭐 은박지도 좀 깔고 그렇게 막 이러면 데코도 좀 이쁘게 하고 그러면 괜찮겠지만, 어차피 새우, 왕새우 소금구이는 저기 뭐 바닷가 가가지고 구워가지고 바로 그냥 손으로 장갑 끼고 뜯어먹는 게 제 말 아니겠습니까? 네, 오늘은 왕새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, 안녕. 가오나시는 안 되겠습니다. 너무 급해서. <laughs> 안녕.